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럭 운전하시면서 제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데요. 3월 19일까지 벌써 393만원을 버셨습니다. 장중에 운전을 하시면서 지금 따라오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도 이 정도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금양 소식입니다. 금양이 최근에 배터리 개발 소식이 들려왔음에도 불구하고 아쉽게도 추가적으로 상승하지 못하고 횡보를 하다가 결국 이렇게 4일 연속해서 음봉 파란색이 나왔습니다. 지금 금양과 관련해서 굉장히 안 좋은 소식이 나왔죠. 금양은 3월 29일에 다음 주죠. 정기 주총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감사인, 흔히 회계법인이죠. 회계법인은 주총 일주일 전, 그러니까 어제까지 감사 보고서를 회사 측으로 제출하고 회사는 이것을 공시로 투자자들에게 알려야 되는데 문제가 생겼죠. 우선 회사가 공시한 내용을 보면 해외의 계열 회사들에 대해서 감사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자료가 늦게 오는 바람에 기한 내에 제출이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서 비록 지연이 되고 있지만 작성이 완료가 되는 대로, 그리고 회계법인 측으로부터 받는 대로 바로 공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이 해외 종속회사 어딘지 궁금하실 텐데요. 작년에 금양이 몽골의 한 광산 개발 회사를 인수했죠. 그 회사에 대한 자료가 아직 전달이 안 된 것 같습니다. 감사 보고서는 굉장히 중요하죠. 감사 보고서가 제출이 안 된다든지 또는 제출이 되더라도 적정이 아니라 다른 의견들, 예를 들어서 한정, 부적정, 의견 거절 이런 등의 의견을 받으면 투자자의 신뢰를 잃는 것은 물론이고 주가에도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 감사 보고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에 감사 보고서를 지연 제출한다고 그래가지고 저도 정말 깜짝 놀랐어요. 코스닥의 작은 회사도 아니고 금양같이 이제 벌써 주가가 12만원이나 되는 이런 회사가 감사보고서를 늦게 제출한다? 정말 무슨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확인 결과 문제가 있는 것은 아니고 몽골 법인으로부터 자료를 늦게 받다 보니까 다소 지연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이와 관련해서 우리 주주분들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말씀드린 것처럼 코스닥의 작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일로 인해서 상장 폐지가 된다든지 관리 종목으로 지정이 되거나 그런 우려가 실제로 많지만은 금양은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말 그대로 자료가 지연되다 보니까 감사보고서가 늦게 나오는 것 뿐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금양 지금 감사보고서 미제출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가, 그리고 이에 따라서 우리 주주분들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하는지 오늘 영상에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금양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못해서 주가가 밀리고 있습니다. 아마 감사보고서를 제출하기 전까지는 주가가 조금 더 밀릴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확률이 높냐? 통상적으로 이렇게 3월 달에 감사보고서를 제출하지 못하면 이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당연히 하락하죠. 굉장히 불안한 사실이니까. 하지만 금양처럼 단순한 지연으로 인해서 주가가 밀리게 될 경우에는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회사에 문제가 있어서 감사보고서를 미제출할 경우에는 하한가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주가가 정말 큰 폭으로 밀리지만은 지금 금양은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밀리진 않고 지금처럼 이렇게 완만하게 흘러내릴 확률이 높고요. 일단은 감사 보고서가 제출이 되어야 되는데 제출이 되면 주가는 빠르게 반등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 보고서 이와 관련해서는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정말 말 그대로 단기적인 이슈가 될 것 같고요. 금양은 리튬 관련주이기 때문에 사실 리튬 가격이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리튬 가격의 동향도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이에요. 작년 가을에 계속해서 하락하다가 86.5 위안에서 약 두 달간 횡보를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86.5 위안에서 벌써 108.5까지 약 20위안, 벌써 25% 정도 상승해 있는 상황입니다. 리튬 가격의 상승은 당연히 리튬 관련주인 금양에게 호재로 작용을 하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영국 런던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수산화 리튬의 가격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동안 횡보를 하다가 올랐다가 내려갔다 하지만 다시 상승하면서 전 저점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했던 그 가격보다는 현재 높은 상황입니다. 수산화 리튬은 탄산 리튬처럼 급격한 상승은 없지만 분명히 가격이 이제 움직이고 있고요. 그리고 조금씩 이렇게 상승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특히 2차전지 업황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업계에서는 이번 1월달 그리고 2월달이 바닥을 찍었고 이번 3월달부터 해서 완만하게 상승하면서 하반기로 갈수록 더욱더 가파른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말뜻은 하반기로 갈수록 2차전지 업황이 더욱더 빠르게 회복이 되기 때문에 리튬 가격 역시 하반기로 갈수록 큰 상승을 보여줄 거라는 거예요. 지금 리튬 가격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닥에서 25% 상승했습니다. 이 부분은 배터리 개발 그 소식 때문이라고 치고 최근에 리튬 가격이 25% 오르면서 72,000원에서 10만원까지 대략 40% 정도 올랐습니다. 앞으로의 리튬 가격 계속해서 상승한다면 주가 역시 추가적으로 상승할 것이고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가적으로 배터리 개발에도 진입을 하기 때문에 리튬뿐만이 아니라 이 배터리와 관련해서 장기적으로 큰 성장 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의도에서는 지금 현재 금양에 대해서 LG엔솔, 그리고 SK온, 그리고 삼성 SDI 이렇게 세 회사 배터리 3사와 금양이 앞으로 나란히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미래에는 배터리 3사가 아니라 배터리 4사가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리튬 가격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번 배터리 정말 중요하죠. 현재 금양은 부산 기장에 제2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올해 말에 완공이 될 예정인데 그러면 내년부터 바로 2170 배터리를 2억 셀 생산하고요. 내년 6월부터는 드디어 4695 배터리를 1억 셀 양산을 합니다. 이제 25년부터 배터리는 본격적으로 상승이 이어지는데요. 그렇다면 올해 24년에는 리튬 가격이 끌어주고요. 25년에는 이 배터리가 끌어주면서 앞으로 금양 엄청난 실적 성장이 기대가 됩니다. 지금 전 고점 19만원 정도가 되어 있는데요. 리튬 가격 반등하고 그리고 2차전지 회복이 되면서 이 배터리 사업까지 순조롭게 진행이 된다면 19만원 넘어서 20만원까지도 충분히 갈 수 있다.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지금 어느 정도 반등이 했긴 했지만 앞으로도 갈 길이 멀다. 장기적으로 보면 12만원 현재 여기에서 20만원까지도 갈 수 있으니까 우리 주주분들 그때까지 흔들리지 마시고 저와 함께 금양 투자 이어가시면 되겠습니다. 20만원 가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지금 저희 트럭 구독자분 계좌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